안녕하십니까, 섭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일일 당직날입니다. 손님이 아예 없었어요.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하는 거지만 너무하네요. 경기가 안 좋은가 봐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엑티언 에스나인 에다가 카멜 베이지 투톤입니다. 자, 지금 저희 매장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 자, 지금 이거는 전시차고요. 이건 올해 이천이십오년 일월 달에 생산되어서 할인은 안 되고요. 지금 현재 엑티언 전시 차량 또는 재고 차량에 대해서 오십만 원 할인과 특별 소비세, 개별 소비세 삼십 퍼센트 인하로 인해서 약 백만 원가량이 차값에서 빠지니까 현재 이 차량은 삼천육백팔십이니까 삼천오백팔십 정도 되겠죠. 그렇지만 이 차는 안 된다는, 다른 전시차들은 된다는, 이렇게 돼 있고요. 깔끔하죠? 자, 여기 보시는 이 차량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가성비 좋은 차량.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일 점 오 터보 차량이고 요거는 브이 세븐입니다. 브이 세븐이어서 보시면은, 어휴, 문이 뻑뻑하네. 자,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통풍, 드라이브 모드, 풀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안전운전, 브이 세븐에 이게 밸류업 패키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후측방 충돌 경보 보조 들어가 있는 디컨트롤 패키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이천육백오십만 원. 자, 요거부터 저렴한 거는 천육백 씨씨 브이 쓰리 차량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천삼백팔십만 원, 밸류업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지금 현재 이 차량이랑 외관이나 실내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자, 단지 엔진이 천육백 씨씨인지 천오백 씨씨 터보 엔진인지의 차이입니다. 자, 요거는 터보 차량이라서 티 지 디 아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요 작은 차에 천오백 씨씨 엔진이 있으니 얼마나 잘 나갈까요? 자, 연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평균 연비가 몇으로 나와 있나? 여긴 안 써있네. 대략 십삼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천육백 씨씨는 요거보다 조금 더 연비가 좋습니다. 자, 다음은 코란도. 코란도 마찬가지로 천오백 씨씨 터보 엔진, 지디아이 엔진. 자, 똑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육 단 미션에. 자, 요거는 보시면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짜리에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디컨트롤 패키지 얘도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주행 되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요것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측방 충돌 보조 들어가 있고, 측면 차량 안전운전 하차 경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코란도는 지금 몇 대 없어요. 코란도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차량이 몇 대 없어요. 요거는 기본 할인 오십만 원에 요것도 개별 소비세 인하로 인해서 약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할인됩니다. 자, 그리고 저쪽 끝으로 가볼까요? 자, 현재 렉스턴 스포츠 칸하고 렉스턴 스포츠는 없습니다. 전시 차량이 다 팔려갖고 곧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요거는 토레스, 토레스, 토레스 차량이고요. 요 차량은 티 세븐에 브라운 시트에 around view가 안 들어가 있군요. Smart power tailgate 들어가 있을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안 들어가 있네요. 요 차량은 대략 삼천이백 정도 하고요. 지금 옵션이 브라운 시트와 디컨트롤 패키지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대략 삼천이백팔십만 원 정도. 자, 현재 이 차량도 할인 진행 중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토레스와 엑티언은 이십 퍼센트 선수금을 내시면 사십팔 개월 무이자가 됩니다. 사십팔 개월 무이자. 오, 대박이잖아요. 사십팔 개월 무이자가 케이지엠만 있어요. 현대기아에 사십팔 개월 무이자가 있을까요? 아마도 없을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가성비 요즘 차들을 최대한 빨리 만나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안내해드리고 싶은 거는, 자, 조만간 다음 달 정도에 무쏘 이브이 전기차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픽업 트럭입니다. 무쏘 이브이. 자, 전기차 픽업 트럭은 저희 케이지엠이 아마 최초일 겁니다. 가격은 오천만 원 정도일 텐데 세제 혜택, 정부 지원 받으면 삼천만 원 초반 정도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가격은 나와 있는데 정확하진 않아요. 정부 지원이 얼마나 될지, 엘에프티 배터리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유튜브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걔네들 말이 전부 다 사실일까요? <laughs> 그건 모르겠네요. 아마 내일 저희 교육을 받고 오면은 정확한 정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 자, 지금 보시는 토레스, 토레스에 하이브리드가 들어갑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량이 삼월 달 정도 출시 예정인데, 과연 요것도 지금 이 모양 그대로 나오고 엔진만 바뀌는 것일지, 아니면 얘처럼 이런 앞에가 바뀌어가지고 나올 예정인지 아직 정확하지는 않지만 하이브리드가 나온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엑티언도 올 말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정도에는 하이브리드가 달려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희 케이지엠이 점점점 더 많은 차량들을 확보할 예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차량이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 신차가 출시될 예정이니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곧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면 이제 구정이군요. 자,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명절, 요번엔 길입니다. 아주 긴 명절을 즐겁고 알차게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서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